저기 앞에 있습니다. 아홉 시 반 상차라고 했는데 제가 조금 빨리 왔어요.
잠시 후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파레트짐이라고 했는데 파레트 같은 게 안 보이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뭐지? 하, 어쩌다 보니 제가 이런, 이런 카고짐을 좀 싣게 됐습니다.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. 원래 파레트 짐이라고 해서 들어온 거예요. 아이고, 가지고 대기를 타고 있는데 큰 지게차가 오더니 이거 실는 거예요. 아, 왜 이거 실어주냐고 했더니 이게 보낼 짐이랍니다. 아, 나 윙바디인데요. 그랬더니 그냥 들어가니까 싣고 가세요. 그러네. 그래서 내가 지금 아이고 탈출할 만한 짐도 없고 해서 그냥 싣고 갑니다. 나무가 좀 쓸데없이 길어가지고 아, 물건이 살짝 한쪽으로 쏠렸어요. 남들이 보면 <laughs> 저 미친 윙바디 별걸 다 싣고 다닌다고 하겠지만 뭐 일하다 보면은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제가 뭐 짐을 어거지로 상차를 한 건 아니고요. 상차지에서 물어봤어요. 아니 왜 이 짐을 알선소에서 파레트 짐이라고 해서 보냈답니까? 그랬더니 예전에 자기들이 보냈던 물건은 이 같은 곳으로 보냈던 물건이 파레트 짐이 있었대요, 여러 번. 그래가지고 알선소에서는 그냥 당연히 그 짐이겠거니 하고 파레트니까 윙바디도 됩니다 하면서 이렇게 보냈던 거죠. 그래서 지금 이런 짐을 싣고 가게 됐습니다. 여하튼 상황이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윙바디들은 보통 밑에 저거 이제 뜨려면 고임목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물건을 내려놓기 전에. 그래야 고임목을 대야 지게발이 들어가니까.
윙바디들은 보통은 그 고임목을 잘 안 가지고 다녀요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왜냐면 저런 짐을 실을 일이 거의 없거든요.
시속 팔십 킬로미터
이런 짐이라고 해도 사실은 윙바디들은 고임목이 없다고 해서 안 실어주는 경우가 많아요. 여하튼 뭐 고의는 아닙니다. 카고 차주 여러분들. 이게 이제 카고짐이라는 인식이 좀 박혀 있는데 본의 아니게 카고짐 한번 살짝 실어봤습니다. 애교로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앞에서 지금 염화칼슘을 미리 뿌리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조금 오버 같은데 비 눈 온다고 그랬나? 아, 차 다 그만 뿌려줘 제발. 빨리 추월을 해야 됩니다. 우와, 진짜 많이 나왔다.
약 백 미터 전방에 오른쪽
아이고 내 차. 눈 온다고 그랬나봐요. 미리 뿌려놓는 것이. 근데 이렇게 맨바닥에 이렇게 뿌려놔가지고 차에 다 달라붙어버리면 차가 작살나기 때문에 얼른 추월해야 돼.
잠시 후 팔천오백 원입니다. 이어서 약 삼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통행료 팔천오백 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 약 이 점 팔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최신
응? 여기 같은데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돌아가야 돼요? 여기가 아니라네 또.
우회전입니다.
음, 여기서 하차하나 보구나. 입출하실. 오케이. 창문에서 개근하고 여기 산문으로 가서 또 하차하랍니다. 아이, 귀찮기 싫이. 차가 되려나 모르겠어요. 될 것도 같은데 일단 보겠습니다. 저 짐은 내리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저까지 하차가 될 것도 같아요.
아우, 그래도 지게차 기사님이 하차를 해주네요. 보통 막 이렇게 점심시간 가까이 되면 잘 안 해주는 데가 많거든요. 다시 정문으로 가서 개근만 하면 끝납니다. 그래도 점심시간 전에 한탕을 끝내놓는 게 일이 있건 없건 좀 편하죠. 다음 짐도 바로 잡을 수 있고. 일단 오늘 첫 탕은 이렇게 가볍게 끝냅니다. 생각보단 그래도 하차 이렇게 뭐야 방법이나 순서가 뭐 조금 돌긴 했지만 그래도 큰 공장 규모에 비하면 간단한 편이네요. 어이씨, 어이씨. 개근, 개근을 닫을 줄은. 아, 참나. 하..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thank you. 천천히. 고맙습니다. 어디서 무슨 일을 하던 사실 기본적으로 점심시간은, 그러니까 저 같은 화물차주 입장에서도 역시 점심시간은 좀 지켜주는 게 좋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업체 점심시간은. 그래서 이제 가급적이면 저도 점심시간에 걸릴 것 같으면 미리 전화해서 물어보고, 걸릴 것 같으면 아예 안 들어가거나 그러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은 조금 사실 조금 어설프긴 했어요, 시간이. 그래도 딱 처리를 해주니까 고맙네요. 미안하기도 하고. 근로자들 입장에서 보면 점심시간은 자기가 쉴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보장을 받아야겠죠. 그래서 이제 우리 욕심 같으면 그게 아니지만은 또 다들 정해진 시간이 있는 거니까 맛있게 식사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화물차주분들도 이왕이면 뭐 조금 욕심 버리고 당연히 해주면 고맙지만 자의적으로 해준다고 하지 않는 이상은 점심시간에는 조금 서로 피해서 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니까요.
일단 이제 저도 근처에서 점심을 대충 때우고 나머지 일을 또 좀 알아봐야겠습니다.